안 되는데, 예, 벌써 삼십 년이 됐습니다. 아이고, 품바 시작한 지가. 근데 지금 옛날에는 거지 거지 했는데 요즘은 말입니다. 요즘은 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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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가 아니고 거지. 거지가 왜 거지요? 클 거 뜻지. 큰 뜻을 가진 사람이다 해서 거지. 자, 요즘은요 예술인으로 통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거지로 보지 말고 거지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잖아요. 예, 인물님은 인물님을 알아본다고. 그 다음에 양반은 양반을 알아보고 선비는 선비를 알아봐요. 네, 하여튼 그러니까 생각 차이입니다. 네, 우리 우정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주말되셨네. 자, 오늘, 네, 오늘 공연은 양재기 품바. 예, 저는 양재기 지가 지 이름 얘기하려니까 이상하네. 하여튼 여러분들 지창수 선생님, 네, 네, 품바의 달인이죠. 타령의 달인, 바로 팔도재롱이 바로 품바 지창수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영심아 품바님이 오셨죠. 네, 우리 복덩이 뺑덕이 품바님 함께하는 행사 잠시 후에, 예, 시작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사 진행 순서는 잠시 후 이제 일 부 시작해서, 예, 열두 시까지 하고 점심 식사 끝나고 나서, 예, 바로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 부 공, 공연하면서 그때부터 추첨을 합니다, 이제. 예. 그리고 오십 등부터, 오십 등부터 사십, 아, 그렇게 삼 등까지, 이 등까지, 아니죠, 아니죠. 사 등까지죠? 예. 예? 아, 그렇게 사 등부터 오십 등까지는 뽑아가지고, 뽑아가지고 이름을 써놓습니다. 그러나 일 등, 이 등, 삼 등은 무조건 이 자리에 계신 분에 한해서 드립니다. 이 자리에 안 계시면 무효. 예, 무조건 여기 계셔야 돼. 그러니까, 어, 일 등, 이 등, 삼 등은 큽니다. 일 등이 백만 원 상당의, 백만 원 상당의 멋있는, 어, 그, 뒤에 있는데 경품이, 어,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경품은 트름 건조기. 예, 건조기 아시죠? 건조기. 건조기와 코드제로 청소기. 네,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선풍기, 그리고, 네, 멋있는, 어, 화장품, 뚫린 구녕이랑 구녕을 다 닦을 수 있는 화장지. 아주 기가 막혀. 예? 콧구멍, 눈구녕, 뭐, 입구녕 다 닦을 수 있어. 예, 그 화장지도 많이 드리고, 아, 뭐, 하이타이, 뭐, 세제, 별거 다 있죠. 선풍기. 예, 선풍기 얘기했습니다. 야, 우리 선풍기는 겨울에 틀면 에어컨이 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갑시다. 남자의 눈물. 야, 우리 사 등까지 사십칠 점은 추첨으로 해서 여기다가 현장에다가 딱 걸어놓네. 그리고 일, 이, 삼 등은 현장에 없으면 무조건 안 돼. 오셔야 돼. 디스코 가자, 디스코.
어두 어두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 짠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반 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박수! 가만히 있으면 건강해지 건강에 해로워져요. 박수 많이 치세요. 박수! 박수! 해병대 박수가 또 좋습니다. 아, 이게 왜 움직여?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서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한편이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차렷 경례. 남자의 인생이 이렇대요. 졸면서 지쳐서 죽으라고 돈 벌러 갖다 주면 집에 있는 사모님은 왜 쬐금 벌어 왔냐고 사정하고 막 혼내고 그러는데, 그래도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어, 지금 국가보조금 여기 와서 써도 됩니다. 카드 됩니다. 어, 우리 우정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아직도 안 쓰신 분들은 팔월 말일까지 써야 됩니다. 없어져요. 예, 갖고 있으면 똥 돼요, 똥. 그렇게 많이 좀 쓰시고 들어오세요. 네, 앉으세요. 잠시 후에 이제 선물도 드릴 거예요. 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네, 아이고.
입구로 돌아오세요.
네, 열 체크.
체크하고 오세요. 체크. 이쪽 입구로.
저 가서 열 체크 해야 된대.
입구 쪽으로 오세요.
예, 아이고 열 체크하고 들어야 된대.
죄송합니다.
예, 이 구멍이 아니야 여기는.
여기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예.
저, 저쪽이 구멍이야. 예, 어, 구멍을 잘 찾아야 돼요. 너미 구멍 찾으면 큰일 나요. 요즘 법에 걸려. 야, 선풍기 온 거 봐요 뒤에. 어, 선풍기. 야, 신입 선풍기. 잠시 후에 이제 뽑겠습니다. 잠시 후에 공연 끝나고 바로 이제 뽑겠습니다. 노래 하나 더 할까요? 예. 자, 하여튼 네가 그 마음에 드는 거 틀어봐. 뭔 노래가 좋은가? 어, 일로 와. 예. 엄마 일로, 일로 줘. 어. 그리고 열체크로 신어야 된대요. 열체크. 어, 가만히 앉아 계시면 또 열체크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성함도 다 적어야 되고 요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코로나 십구 때문에 조금 아이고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만나 뵙는 것 같아. 아이고 참말로 엊그저께 그냥 응? 저기 삼육, 삼육팔공, 삼육이공 어, 로타리 클럽. 그렇지. <laughs> 완전히 예, 총회장님 뽑을 때 거기 가서 공연 한번 하고 이제 처음이네. 그죠? 노래 한번 더 하자. 자, 음악 주세요. 뭐 최고 친구입니다 여러분. 우정전통시장. 박수 많이 치세요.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마워요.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우정시장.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 좋아요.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힘이 들 때 기대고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마워요 여러분. 사랑해요 우정시장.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마워요 여러분. 사랑해요 어르신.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우정전통시장 가는 날. 우후. 야, 참 거지치고 노래 이 정도면 잘하는겨. 그러니까 저기 전국 노래자랑 그 심사위원 김정호 작곡가 있죠? 그 양반이 나한테 곡 줬잖여. 기분 좋은 날. 그래도 요즘 저 삼 년 되는데 안 뜨네. 하여튼 뭐 거지가 떠봤자 얼마나 뜨것이요. 그래도 거짓 소리 안 듣고 거짓 소리 듣는 게 또 소원이요. 예. 요즘 품바가 뭐예요? 품바. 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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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바. 흥을 내주는겨. 예, 각설이는 뉘우칠각 말씀설, 예, 전하리. 야, 뉘우쳐서 말씀을 전한다 해서 각설이요. 그 각설이 타령 한번 해드릴까? 아니 이제 각설이 타는 거 좀 이따 지창수 선생님 해야 되는데, 예, 내가 다 해버리면 아, 뒤에서 못 오자뇨. 좋은 노래를 들으셔야 되는데, 예, 저는 이제 가요 쪽으로 가고, 예, 예, 양갱이가 왔어?
<laughs> 하여튼 이거다 저거다 말씀하시고 우리 우정전통시장 많이 사랑해주시고 대한민국의 동행세일을 합니다. 동행세일 대한민국의 예, 이십육 일부터 유월 이십육 일부터 시작했어요. 육이오 그 다음 날부터 그 다음에 예, 칠월 십이일까지 십이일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 오셔서 세일을 해드리니까, 예, 전통시장 다 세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우리 또 국가재난지원금도 그거 받으신 거, 예, 여기 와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품금 다 받고요. 예, 지역 상품금 다 받고, 예, 여러분들 상품권 다 받아 카드도 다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뭔 날이에요? 네, 오늘은 예, 여기서 여러분들 구입하시면 영수증을 딱 주십니다. 영수증하고, 어, 뭐를 주냐? 바로 네, 자, 경품 추천권을 줍니다. 경품 추천권을 갖고 오셔서 여기다 넣으시면, 여기다 넣으시면 바로, 어, 잠시 후에 추첨을 통해서, 야, 예를 들어 트론, 예, 건조기 백만 원짜리래요. 어떻게 알아? 내가 백만 원짜리 될지. 내가 기받으라고 팍팍팍 올려줄게. 확실해. <laughs> 이거는 뭐냐면 냄비요, 냄비. 딴 거 없어요. 이거 이제 뭐 야한 것도 아니고 요즘 애들 나와봐 텔레비에서 그냥 빤스 같은 거 입고 막 흔드는 거보다 나아서, 그죠? 예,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우정 전통시장, 야, 날씨 너무 좋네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오늘 어제 새벽에 왔는데 아유 얼마나 쏟아지는지 앞에가 안 보여. 예, 서울서 여기까지 달려오는데 얼마나 힘들어요. 거지도 서울 살아요. <laughs> 나 서울 사람이에요. <laughs> 하여튼 서울 사람 여기까지 와가지고, 예, 하여튼 여섯 시간 동안 뒤질 뻔했네. 아유, 아이고 어서 오세요 엄마. 어, 엄마 참 파마도 잘 나와서 생전 안 풀리게 생겼어 얼굴. 하여튼 어떻게 어디서 먹었대야 참말로. 예, 예. 아, 옆집, 예, 영민 미용 시장 미용실에서 먹었다고? 예, 뭐 말귀도 못 알아들어 이제. 자, 하여튼 노래 한번 합시다. 음악 좀 큐! 천년지기! 박수 치세요. 박수. 박수 많이 치면 건강이 좋아져. 박수. 제가 지역 이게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멀리서 이제 올려드립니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여러분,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laughs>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여러분 있어 외롭지 않아. 우정시장 멋있는 전통시장 좋다. 똥덩이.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여러분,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여러분 있어 외롭지 않아. 우리 정말, 우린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전통시장 있어 외롭지 않아. 우정 전통시장 최고야. 여기 오신 여러분 최고야. 야, 어디 친구가 이게 잘하죠? 거지시고, 자, 몇 년 만에 왔네 또. 아유, 우리 저 어디서 만났죠? 성, 성 회장님? 저 특화? 아, 거기서 만났구나. 특화에서 만나서 또 우정전통시장까지 오고, 여기 또 우정전통시장 옆에 하얀 풍차라고 저 제과점 있는데 있나 얘한테? 없이요? 없어졌어? 아이고, 그거 내가 오픈해줬는데 한 삼십, 이십오 년 전에. <laughs> 자, 하여튼, 와, 진짜 역사 오래되시오. 네, 그래도 자, 하여튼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 예, 가만있어 봐. 우리 제 지창로 선생님 잠깐 모실까요? 사람 이 정도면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만 잠깐 해주지 뭐. 그래, 오전에 공연 한번 해주시고, 어, 저 마이크 준비하고, 예, 이렇게 이 정도면 꽉 찬 거예요.